쪽파 종구 선별하는데 지금 이, 지금 요만큼에도 이만큼 해갖고 저기 또 한, 한, 한 박스 나와 있고 이렇게 많이. 근데 뭐 현재 이렇게 싹이 작게 나온 거 이렇게 나오고 긴 건 한 사, 오 센티미터 싹이 많이 났고요. 많이 말랐어요. 오늘 또 이모님들이 도와주시고 있어요. 온 동네 마, 그러니까는 온 마을이 뭐, 그러니까 아이 키우는데 온 마을이, 마을이 필요하고 어르신 돌보는데도 온 마을이 필요한데 예천 쪽파 종구 나가는데도 온 마을이 필요한 거죠. 다 쪽파예요. 저 하우스 안에 저 콘티도 그러고 쪽파입니다. 현재 예, 아마 전국에서 쪽파 종구를 갖고 있는 거는 거의 저밖에 없을 거예요. 근데 이것도 급식하는 농가에서 미리 예약을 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, 아, 조금 일부는 또 나갈 게 있, 있어요. 워낙 원래는 기상온난화로 뭐 배를 베고 쪽파 심는다고 갖고 계세요, 갖고 계세요. 땅이 지려서 배를 못 뱄잖아요. 근데 또 더 웃기는 거는 날씨가 따뜻하니까 뭐 모든 게 지금 다 늦어져요. 절기가 늦어져요. 기후는 삼십 년 동안 그 날씨라든가 바람, 뭐 비 오는 거 이런 걸 측정한 게 기후라 하더라고요. 날씨는 그날 그날. 그러니까 기후 예보는 삼십 년 정도 주기가 걸린다고 어, 또 들었어요. 제가 뭐 압니까? 그 매, 지금 봐요. 저 맨손으로 저 손 다, 손 다, 손 거친 거 보세요. 이렇게 일을 도와주시고 계세요.